윤석만평 시간, 오늘의 주제는 탄핵 이후에 국민의힘의 움직임입니다. 과연 우리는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되는가? 그러면 그 사진을 먼저 하나 띄워주십시오. 그 제가 그래프 사진 하나 보내드린 거 있죠? 네. 이 퀴블러로스 오 단계, 퀴블러로스 사이클이라는 이 심리 이론입니다. 이게 뭐냐면, 옆에 한번 이게 글씨가 좀 작긴 하지만 한번 봐주십시오. 어, <clears throat> 원래는 이게 뭐 암이라든가 어떤 중대한 질병에 걸렸을 때, 어떤 큰 충격을 받았을 때 인간의 내면의 심리 변화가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그래프로 그 단계별로 설명을 한 거예요. 이게 퀴블러로스라는 심리학자의 의견에서 따온 건데, 요 심리 단계 이론에 따라서 헌법재판소 결정 이후에 국민의힘과 그리고 보수 지지자들의 마음을 제가 한번 예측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국민의힘이 어, 헌재의 어떤 결정이 탄핵으로 이루어졌을 때 국민의힘의 심리 단계, 그러니까 조기 대선 모드로 들어갈 때를 가정하고 설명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대통령의 직무 복귀를 하면 국민의힘 안에서의 그런 부분들은 어, 조기 대선으로 들어갔을 때에 비해서 좀 더 심플합니다. 그래서 조기 대선 모드로 들어갔을 때 국민의힘의 그리고 국민의힘의 지지자들의 마음이 어떻게 달라질 것인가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denial. 거부죠, 거부. 받아들일 수 없다. 어, 만약에 오늘 열한 시 헌법재판소 탄핵 선고가 대통령 파면으로 결정이 나면 받아들일 수 없다. 오늘 그 전한길 강사가 그 에스엔에스에 올린 글을 보니까 팔 대 영으로 혹은 사 대 사로 대통령이 복귀할 거라고 썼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 기도를 올린다고 썼는데, 그러니까 전한길 강사를 비롯한 뭐 전광훈 목사, 뭐 손현보 목사, 이 분들을 비롯하여 자유통일당 <clears throat> 그리고 자유통일당을 지지하는 이라는 표현이 맞지 모르겠는데 자유통일당과 가까이 하는 윤상현 의원, 그죠? 윤석열 대통령이 돌아오기를 바라며 그렇게 유세를 열심히 했던 김기현 의원, 나경원 의원, 원희룡 전 장관, 이런 분들은 혹은 이런 분들을 지지하는 분들은 이 심리 단계를 겪습니다. 첫 번째, 부정합니다. 어, 이거 탄핵 잘못된 거야. 벌써부터 엊그제 있었던 사이 재보선 선거 결과, 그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잖아요. 그 결과를 또 부정선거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월 이일 재보선 결과도 부정선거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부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오늘 헌법재판소의 탄핵 결과도 당연히 부정할 겁니다. 파면됐을 경우에 부정할 거예요. 그럼 부정한다면 뭐 돼요? 계속 극렬히 부정을 하다가 화가 나죠. 화가 나면 뭘 하겠습니까? 광장으로 나오겠죠. 탄핵 결정은 잘못됐다? 그리고 광장에 나와서 아마 이번 주말 가장 피크가 될 겁니다. 이번 주말에 이 탄핵이 잘못됐다, 뭐 부정선거다 이런 걸 외치는 목소리들이 극에 달할 거예요. 제가 뭐 감히 예측하건대 어, 그렇다면 아마 전한길 목사, 아니 <laughs> 전한길 목사 죄송합니다. 전한길 강사나 <clears throat> 이런 분들이 어, 광장에 많이 나와서 또 소리 외치지 않을까. 목소리 높여 부정선거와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잘못됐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겠죠. 사법부를 또 불신한다. 근데 입장이 참 왔다 갔다 합니다. 왜냐하면 한덕수 총리 이제 돌아왔을 때는 그렇게 또 헌법재판소를 이렇게 또 칭찬하다가 만약에 어, 윤석열 대통령이 파면되면 또 그 정반대로 또 돌아설 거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부정과 분노의 단계를 겪을 것이다. 그런데 이건 주말까지는 아마 그렇게 극에 달할 거예요. 그런데 아마 다음 주가 되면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변화가 일어나서 그 요 그래프에서 맨 아래 단계 있죠? Depression. 우울한 단계가 될 겁니다. 우울한 단계. 우울한 단계에서는 뭐냐? 아, 이거 내가 현실을 바꿀 수 없구나. 현실을 바꿀 수 없구나. 그래서 요새, 요새 젊은 사람들이 하는 말로 현타가 오는 겁니다. 현타. 현타에 빠지는 거죠. 현타에 빠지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 다음 주에는 국민의힘이 조기 대선 모드로 들어갑니다. 조기 대선 모드로 들어갈 거예요. 물론 뭐 지금까지는 뭐 애도 기간을 갖느니 어떻게 해야 되느니 뭐 일주일 동안 아무것도 안 하느니 뭐 그런 얘기들이 지금은 나와요. 지금은 나오는데 만약에 오늘 헌, 헌재에서 파면 결정 딱 내리잖아요. 그러면 언제 그랬냐는 듯 그분들은 또다시 조그만 바람에도 바로 누울 준비가 돼 있습니다.
시대의 흐름을 꺾을 수는 없을 거예요. 그러면 다음 주에는 뭐가 있다? <clears throat> 경선을 시작을 합니다. 경선 시작한다는 게 무슨 뜻이냐? 후보 등록을 하고요. 경선 후보 등록을 하고요. 그리고 경선 일정이 쫙 나올 겁니다. 조기 대선 모드로 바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대통령의 파면을 받아들일 수 없었던, 부정과 분노했던 사람들의 다수는 우울감에 빠질 거예요. 물론 소수는, 소수는 여전히 남아서 계속 부정과 분노할 거예요. 이분들은 계속해서 앞으로도 부정선거 음모론 얘기할 겁니다. 근데 그 소수 빼고 다수의 분들은 우울감에 빠질 거예요. 우울감에 빠지면서 아, 그동안 내가 뭐 한 거지? 이불킥 하는 거죠. 이불킥. 그러니까 옛날로 치면, 예전으로 치면 광우병 집회 같은 겁니다. 그럼 광우병 집회 나가가지고 우리 광우병 걸리면 어떻게 하지? 뇌성송 구멍탁 이런 얘기하면서 안 돼! 미국산 쇠고기 반대! 이런 거 했던 분들이 뭐 나중에 한 시간 지나고 나면 한 일, 이 년 지나고 난 다음에 뭐예요? 아, 그때 내가 왜 그랬지? 아, 이거 완전 이불킥인데? 그런 마음을 갖게 되잖아요. 아마 이 사건도 뭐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 정도는 아니지만, 어, 그럼 내가 믿고 있었던 게 진실이 아니었네? 부정선거라는 게 이거는 대한민국에서는 이게 있을 수 없는 일이구나. 그 윤석열 대통령 그래 비상계엄 이게 참 대한민국 사회에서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 이게 아 이거는 그래 아닌 것 같아. 근데 내가 이재명이 너무 싫어가지고 이재명이 너무 싫은 마, 마음에 윤석열 대통령의 복귀를 바랬던 것 같아. 맞아. 맞아. 본질은 이재명이야. 윤석열 대통령을 내가 좋아했던 거 그 마음은 물론 있어요. 처음에 막 문재인 대통령과 앞, 맞서서 싸우고 뭐 사람에 충성하지 않는다고 하고 그런 모습에 반했던 건 사실이에요. 그러나 막판에 대통령 지지율 어땠습니까? 막 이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고 그랬잖아요. 왜? 윤석열 대통령이 실정을 막 했으니까 그때의 기억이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 윤석열 대통령은 되게 불통이었지. 아, 윤석열 대통령은 어? 정말 엄청난 사랑꾼이었어. 김건희 여사만 바라보는 사랑꾼이었어. 근데 김건희 여사가 막 국정에 막 개입했다는 의혹도 있고, 아, 김건희 여사, 아, 이거 마음에 안 드는데. 그때의 기억이 다시 쫙 떠오를 겁니다. 그 당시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 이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졌었죠. 그때가 생각이 나면서 아, 본질은 이재명이야. 문제는 이재명이야. 그렇지. 이재명을 막아야지. 이재명이 대통령이 집권이 돼서 대한민국을 망칠까봐 그게 두려워서 나는 탄핵을 반대했던 거야 하고 깨닫는 단계가 옵니다. 또 이게 우울증의 단계를 거치면서 깨닫게 돼요. 그럼 이때 자, 합리적인 생각을 하는 우리 주변에 계신 동료 시민 여러분들은 뭘 해줘야 되냐면 부정과 분노의 단계에 있을 때는 정확한 팩트를 가지고 소통을 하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 우리 동료 시민 여러분 잘 듣고 많이 좀 전파를 해주십시오. 이거는 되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clears throat> 부정과 분노에 빠져 있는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정확한 팩트와 그리고 소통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네가 잘못했어 이게 아니고, 그래, 그럴 수 있어. 그런 어떤 어? 감정에 빠질 수 있어. 왜? 우리는 이재명이 너무 싫으니까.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는 건 막아야 되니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어. 하지만 진실은 이거야. 팩트는 이거야. 하고 공감 어린 소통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우울의 단계에 빠졌을 때는 위로를 해줘야 돼요. 위로. 당신의 마음 내가 잘 알아. 응? 대통령 탄핵을 왜 이렇게 반대했는지 나도 알아. 나도 같은 생각이야. 하지만 그거는 우리가 이재명 때문에 그런 거잖아. 그죠? 지금 동시접촉자 수가 천팔백 명을 넘어섰습니다. 아, 네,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는데, 자, 천팔백 명의 우리 동료 시민 여러분, 제가 드리는 말씀을 꼭 여러 군데 전파해 주십시오. 이 이야기가 많이 퍼져야 돼요. 전한길 강사가 하는 이야기들이 많이 퍼지지 않고 지금 제가 드리는 말씀이 많이 퍼져야 돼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부정과 분노에 빠진 분들께는 정확한 팩트를 알려드려야 됩니다. 공감 어린 소통을 해야 되고요. 두 번째, 우울에 빠져있는 분들께는 위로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본질을 알려줘야 돼요. 문제는 이재명이야. 본질은 이재명이야. 그래, 이재명 때문에 이재명이 혹시라도 집권할까봐, 이재명이 대한민국을 망칠까봐 나는 탄핵을 반대했던 거야. 그 진실을 알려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뭡니까? 그 다음 단계는 타협과 수용 단계예요. 타협과 수용 단계에서는 뭘 하게 되냐면, 아, 현 상황의 어떤 의미를 정확하게 깨닫고 그때부터는 미래를 봅니다. <clears throat> 아, 그래. 여기서 미래는 뭡니까? 방향과 비전을 제시하는 겁니다. 어떻게? 이재명은 안 돼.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켜야 돼. 다시 보수를 재건해야 돼. 그 미래 비전을 제시하는 겁니다. 이때는 언제입니까? 경선이 막 불붙는 단계. 그때는 보수의 마음이 이렇게 돌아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퀴블러로스의 오 단계를 거쳐서 저는 이렇게 보수의 마음이 돌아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다음 사진 한번 띄워보시겠습니까?
어떻게 우리는 비전을 제시해야 되는가? <clears throat> 대한민국에 이제 뭐 삼김 시대라는 시절이 있었죠. 그래서 김영삼, 김종필, 김대중 이 세 명으로 되는 삼김 시대가 있었는데, 지금의 정치가 배워야 할 것은 이 삼김 시대는 뭐가 가능했다? 대화, 타협, 협상, 합종연횡이 가능했다. 대화와 타협, 합종연횡이 가능했다. 정치는 국민의 마음을 얻는 것이고, 그러려면 명분이 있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타협하고 세력을 규합할 수 있어야 됩니다. 통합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그거를 여러 방식으로 했던 시대가 삼김 시대였습니다. 먼저 김영삼 대통령과 김종필 총재 뭐 했습니까? 그죠? 천구백구십 년 노태우 대통령과 함께 삼 당 합당을 했습니다. 삼 당 합당을 했죠. 그런데 또 몇 년 후에는 어떻게 됐어요? 김종필 총재가 김대중 총재와 함께 디제이피 연합을 해서 천구백구십칠 년 대통령 선거에서 디제이가 대통령 당선됐잖아요. 김종필이 없었으면 김대중은 대통령이 될 수 없었습니다. 디제이피 연합이 있었기 때문에 대통령이 된 거예요. 김영삼 대통령 와이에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삼 당 합당을 당시 하지 못했더라면 대통령이 못 됐을 거예요. 그 당시 상황은 어땠냐면요. 천구백팔십팔 년 그 총선에서, 총선에서 그 이각범 그리고 박세일 서울대 교수 두 명이 그 디제이가, 디제이가 문익환 목사를 통해서 전한 밀서를 가지고 당시 속리산에 칩거하고 있었던 와이에스에게 찾아갑니다. 그 밀서의 내용은 뭐였냐면, 선거구제를 지금 중선거구제를 소선구제로 바꿔달라. 그러면 내가, 어, 와이에스가 하고 있는 그 통일민주당으로 같이 이렇게 들어가겠다. 같이 길을 모색하겠다. 뭐 합당이 됐든 뭐가 됐든 하겠다. 그 약속을 한 거예요. 밀서를 보내가지고. 그래서 와이에스가 오케이, 우리 같이 하자 했는데, 그래서 그때 중선거구제가 소선구제로 바뀐 거거든요. 그렇게 했는데 어, 안타깝게도 디제이와 와이에스가 하나로 힘을 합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와이에스 입장에서는 그냥 자기 것만 내주고 얻은 게 없는 거였죠. 그러다 보니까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제일 야당의 자리를 디제이에게 뺏깁니다. 와이에스가. 원래 야당 중에서는 일 등이었던 통일민주당이 김대중의 평민당의 일, 야당 자리를 뺏겨요. 이유는 소선구제로 바꾸면서, 지금의 소선구제로 바꾸면서.
그렇게 되니까 당시 와이에스는 수세에 몰립니다. 그리고 디제이는 야당을 대표하는, 야당을 대표하는 지도자로 섰게 됐죠. 섰죠. 근데 그 정국을 한 번에 뒤집은 것이 삼 당 합당이었어요. 그 당시 와이에스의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호랑이를 잡으러 호랑이 굴로 들어간다. 그때는 비판이 많았어요. 왜? 그 노태우 대통령의 이제 민정당, 민정당이 군사독재 세력의 후신이잖아요. 그 안으로 들어간다고 했어. 근데 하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결론은 삼 당 합당으로 민자당을 만들고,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서 와이에스가 그 당을 장악했습니다. 마지막에는 노태우 대통령을 탈당시켰습니다. 그리고 최초의 문민정부를 출범시켰습니다. 통합해야 됩니다. 연합해야 됩니다. 김대중도 마찬가지였죠. 김영삼과 마찬가지로 김대중도 똑같았어요. 어떻게? 김종필은 누굽니까? 박정희, 박정희 대통령이 친척이잖아요. 그런데, 그런데 자기를 죽이려 했던 박정희 대통령과 그 박정희 정권, 군사정권의 이인자였던 김종필과 손을 잡고 디제이피 연합을 만들어서 국민의 정부를 창출한 겁니다. 최초의 진보진영 대통령이 된 거죠. 김대중. 와이에스와 디제이, 김영삼과 김대중 다 뭘 했습니까? 연합을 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위험한 사람, 엠디엠케이에 맞설 반동탁 연합입니다. 팀 대한민국이에요. 그러니까 비유를 좀 드리자면 어벤져스 영화를 치면 뭐예요? 타노스가 이렇게 쳐들어오면 어벤져스들이 모여가지고, 그죠? 아이언맨, 뭐 캡틴 아메리카, 뭐 토르, 헐크 다 모이잖아요. 힘을 합치잖아요. 스파이더맨 다 합쳐가지고 타노스에 맞서 싸우잖아요. 지금 우리에게는 자유민주주의를 침공하는 자유 대한민국을 위협으로 빠뜨릴지도 모르는 이재명에 맞서서 지켜야 됩니다. 자유민주주의가 숨쉬는 지구를 지켜야 돼요. 팀 대한민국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힘을 합치지 못한다면 어제까지는, 어제까지는 우리가 서로 막 싸우고 그랬어요. 뭐 그럴 수 있어요. 생각이 다르면 그럴 수 있습니다. 갈등하고 분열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힘을 합쳐야 됩니다. 힘을 합치지 않고 계속 싸운다는 건 무슨 뜻이냐? 계속 서로를 미워하고 비토한다는 것은 이재명 대표가 집권하기를 바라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합쳐야 됩니다. 우리는 위대한 통합의 길로 나아가야 합니다.